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바둑은 커제 구단과 신진서 구단의 바둑입니다. 예, 두 기사는 이제 세기의 라이벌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자, 이 박정환 구단과 커제 구단이 메이저 대회에서 이제 결승전에서는 별로 붙은 적이 없는데, 이 커제 구단과 신진서 구단은 다르죠. 예, 메이저 결승전에서만 벌써 두 번 이렇게 만났습니다. 자, 그래서 뭔가 박정환 구단과 커제 구단, 여기는 이제 한국, 중국을 이렇게 이제 넘버원 이런 자격으로서 만났었는데, 이 커제랑 신진서는 맞다이 뜨는 이러한 <laughs> 컨셉이죠, 여기는. 그래서 결승전에서 이렇게 정면 충돌된 게 커제가 이제 이세돌 구단이랑 좀 정면 충돌이 있었고, 뭐 거의 1년에 한 번씩 보는 것 같아요. 이제 올해도 커제와 신진서 구단 어디선가 한번 또 붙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농심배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전이 아니니까 예외로 하고요. 자, 일단 흑이 이렇게 신진서 구단이 날일자로 걸치니까 커제 구단이 얌전하게, 커제가 실리 챙길 때는 얌전해요. 예, 싸울 때는 야수 같죠. 자, 이렇게 벌려두니까 3-3 침입 계속해서 이제 실리를 챙기겠다 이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신진서 구단 바로 쉬운데, 여기서 이제 재미난 게 예전 같으면은 거의 뭐 소목이 있으니까 소목 쪽에서 이렇게 걸칠 가능성이 많은데, 지금은 3-3, 3-3을 들어갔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틀어막고 백이 옆으로 쭉 밀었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흑이 늘면은 백은 날일자로 이렇게 달리겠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신진서 구단도 여기서 씌우고, 커제 구단이 이제 뭐죠? 요 버그 정석을 두지 않은 거는 예전에는 이걸 많이 뒀었는데, 상대가 아무래도 이제 신진서 구단이다 보니까 신진서 구단이 최신 이런 거에 대해서는 훨씬 이제 커제 구단보다 잘 알거든요. 트렌드, 뭐 변화 이런 거 공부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웬만하면은 이제 그런 쪽으로 안 가려고 하죠. 자, 그리고 지금 이렇게 이제 싸움을 걸어갔는데 신진서 구단이 날일자로 이렇게 씌웠습니다.
자, 요 딱 이제 들어가는 것만 봐도 커제가 바둑 두는 것 같죠. 예, 진짜 난전의 화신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보통 이렇게 되면은 이제 요 102점이 있으니까, 예, 요 102점 있으니까 뭐 이거를 이쪽으로 뭐 이렇게 한 칸을 뛰거나 또 뭐, 그쵸? 요쪽으로는 거의 안 두죠. 예, 그런 건데, 자, 뭐 이런 식으로 한 칸 뛰거나 어쨌든 사람인 이상 이쪽에서 이렇게 두는 걸 생각을 하는데, 커제는 거들떠도 안 봅니다. 이게 이제 자체로, 예, 충분히, 예, 싸울 수가 있다 이거죠. 자, 그리고 이제 백이 이렇게 한 칸 걸쳤고요. 그러니까 흑이 붙이고 늘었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백이 꽉 이어 두었는데, 여기서는 백이, 예, 이렇게 뒀을 때 신진서 구단이 뭐 날일자로 이렇게 협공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죠. 하지만 신진서 구단이 빨리, 예, 실리를 챙겨두고, 예, 손을 돌리겠다 이것입니다. 자, 일단 응수타진을 한번 해본 다음에 이제 커제가 요거 따낼 수도 있으니까 따내면 요거 두고요. 예, 응수타진을 한 다음에, 예, 백이 벌리지 못하도록 튼튼하게 이렇게 지켜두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날일자로 두었는데요. 요것도 이제 뭐냐면은 좀 약간 날일자는 흑이 나와 끊는 게 있어가지고 모양이 엷습니다. 근데 이제 커제 구단은 어쨌든 절대로, 예, 실리 손해는 보지 않겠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지금 백이 붙이면은 흑이 이거 두고요. 이런 식으로 둘 수 있는데 절대로 실리 손해를 보진 않겠다. 자, 그러니까 이제 백이 날일자로 이렇게 갖고 계속해서 이제 신진서 구단이, 예, 확실하게 챙겨둡니다. 이거를 흑이 이제 게일리하면은 백이 요 교환을 하나 한다 이거죠. 그러면은 이제 뭐 나중에 이런 거 두면은 어쨌든 좌변이 커질 수 있으니까 그냥 교환을 확실하게, 예, 해버리는 것입니다. 지금 이 형태는 이제 백이 모양을 키우려고 하면은 이제 한 칸 뛰는 게 여기 뛰는 수가 있기 때문에 큰 집은 안 생기죠. 또 백이 막으면 이제 흑이 이런 거 둬가지고 이거 뭐 그냥 다 집 지어주면은요, 이게 한 열대 집 생겼는데 흑이 요 3, 7, 5 이렇게 두게 되면은 요쪽에서 흑 집이 붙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가치를 완전히 없애버리겠다 이거죠. 자, 그리고 나서 멀리 벌리는데 중앙 두 점을 이제 크게 먹겠다 이거죠. 백의 입장에서도 이거 통으로 들어가게 되면 커제 입장에서 너무, 예, 이건 마음이 아픕니다. 자, 일단 견제를 했고요.
자, 바짝 다가갔는데 뭐 지금 이제 당장 움직이는 거는 뭔가, 예, 무겁다 이거죠. 이렇게만 오더라도. 그래서 이제 커제가 신진서 구단 보고 이제 조그맣게 먹어라 이거예요. 요 두 다가온 거는. 근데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그때 또 이런 데 찝쩍찝쩍 돼서, 예, 아주 조그맣게 버리겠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신진서 구단이, 예, 붙였는데 이거는 통으로 먹겠다 이것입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만약 이 먹힌다고 하면 이게 꽤 크죠. 그래도. 자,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더 이상 커제가 참지를 못하고 화를 내는데, 자, 그러니까 이제 신진서 구단이 제껴버립니다. 신진서 구단도 이제 이런 상황에서 참을 사람은 아니죠. 자, 그러니까 날일자로 두니까 흑이 차분하게 밀었고요. 자, 그러니까 맞고, 예, 끊어버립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백이 단수 치니까, 예, 꽉 이어 두었고, 그리고 나서 흑이 한 칸, 예, 한 칸을 뛰었는데요. 요 백돌들을 잡겠다, 예, 잡겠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 맞고 차분하게, 예, 백이 여기를 끼웠습니다. 단수 치면 있고, 요렇게 흑이 입구자로 두었는데, 치고 패를 걸어갑니다. 자, 이렇게 가지고 삽시간에 순식간에 난리가 났는데요. 예, 진짜 신진서 구단이 여기서 이 밀고 나오는 진짜 독수, 예, 이거 독수라고 해야 되죠. 예, 이건 정말 필살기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거는 뭐 기력이 약하신 아마추어 분들, 예, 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두시겠지만 고수가 될수록 이런 거는 두기가 힘들어져요. 왜? 이거 한번 뒀다가 뭔가 실패를 하면은 리스크가 워낙에 크기 때문에 이걸 잘 안 두려고 하는 건데, 정말 수읽기가 신진서 구단이 완벽하게 돼 있기 때문에 이 수를 두는 게 가능한 것입니다. 자, 흑이 미니까 계속해서 이제 백이 틀어박았고요. 요 끊고 단수치고, 예, 또 꽉 이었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신진서 구단이 한 칸 뛰고 이렇게 변화가 된 건데, 따내는 건 지금 넘어가서 요 백돌 넉점이, 예, 이건 아웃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뭐 중앙 이 넉점도 거의, 그쵸, 무거워지니까 소위 말해서 폐석화가 되죠. 물론 이제 폐석은 아닌데 곤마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커제가, 예, 불꽃으로 이렇게 이제 끼워 이었는데 신진서 구단이, 예, 패를 들어가 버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패를 따냈는데요. 자, 이걸 두니까, 예, 신진서 구단이 이걸 따냅니다.
자, 여기서 커제가 이 흑 두 점을 끄는 수가 이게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인데, 이 패를 하다가 신진서 구단의 이 뭐죠? 기세에 커제가 완전히 눌려가지고 이거는 진짜 꼬리 내리고 도망간 수입니다. 지금은 백이 무조건 이걸 이제 수를 줄였어야 되는데요. 계속해서 흑이 단수 치면 있고 요거 밀면은 이렇게 두면 이제 패가 됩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백은 이제 이곳을 메워가지고 흑과 1.14 이 패에서 모든 거를 이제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이거를 안 두고 끊어버리니까 흑이 단수 쳐서 요 귀에 백돌이 잡혔죠. 자, 또 미니까 왜? 이거 그냥 이렇게 넘어가면은 지금 쭉쭉 밀리면은 이거는 백에게 진짜 미래가 없습니다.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돼버리면은 가령 이렇게만 둬도 이쪽 흑 모양이 어마어마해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백이 귀를 잡혔으면 뭔가를 얻어야 되는데 얻은 게 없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커제가 여기서 이렇게 미는 건데, 자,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이 101점을 단수를 칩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가르고 나오니까 젖히고 또 슬그머니 이렇게 호구를 치고요. 마음 같아서는 이제 백이 여기를 두고 싶은데 막상 흑이 이렇게 셔터를 내려버리면은, 아니면 셔터를 내려버리면 이 백돌들이 정말 위태위태하죠. 자, 그러니까 이제 백이 붙이니까 흑이 옆으로 늘었고 계속해서 이제 백이 밀고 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신진서 구단이 이 어디죠? 우변 백돌들을 공격을 하다가 중앙에 있는 백돌들, 요 백돌들을 이제 공격하기 시작을 하는데, 자, 지금 이거를 받으면은 요렇게 젖히겠다 이것입니다. 물론 이제 백이 살기는 살지만 진짜 두 집 내고 이거 살다 보면은 대책이 없어지죠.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씌웠고, 아니 백이 씌웠고요. 흑이 또 끊어버렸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단수 치는 거는 나오고요. 요거 두는 거는 이제 잡히고, 요렇게 둔 건 틀어 막아서 백돌들이 싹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이제 흑이 끊으니까 백이 한 칸 뛰어서 요렇게 이제 흑돌을 잡았는데, 어쨌거나 이렇게 돼서 이제 서로 타협이 됐습니다. 이제 백이 얻은 거를 보면은 2, 4, 6, 12, 20. 여기가 한 35집 정도 되고요.
흑이 잡은 거는 10, 30, 40, 한 45집 정도 됩니다, 여기가. 근데 이제 백이 여기 말고 집이 있는 게 이거밖에 없는데 백이 45집인데 여기가 이 백돌이 잡히면 45가 되니까 도저히 이길 수가 없는 거죠. 자, 붙이니까 이제 신진서 구단이 정말 간단하게 이렇게 두는데 심지어 이게 또 사는 수가 있어요. 예, 이거 두니까. 예, 이렇게 두니까 살아버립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따내니까 단수 쳐서 이제 잡아두고 뭐 흑이 살아버리니까 백의 입장에, 커제의 입장에선 대책이 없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뭐라도 좀 해보겠다 하고 이렇게 두는데, 자, 신진서 구단이 끊어버립니다. 이게 뭐냐면은 지금 흑이 여기를 이렇게 두는 거는 백 찝는 게 있다 이거죠. 막으면은 이렇게 또 찝는 게 있으니까 요거 두면 넘어가겠다 이건데, 만약에 이제 여기에 돌이 있으면은 흑이 뭐 이렇게 두면 되니까. 자, 그러니까 이제 커제가 예, 또 엄마 나 살려, 걸음아 날 살려라고 이제 후퇴를 했고요. 신진서 구단이 진짜 사정없이, 예, 사정없이 몰아붙입니다. 그냥 있는 거는 이제 이렇게 패가 들어가게 되면 이거 백이 곤란하죠. 이거 두고 따내버리면은. 물론 이제 백이 패감이 많기는 한데, 이 뭐라고 해야 될지? 패를 백이 이기더라도 흑이 대충 이것만 이렇게 둬버리면은 이 백이 또 못 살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커제가 단수를 쳐둔 거고, 예. 지금 이렇게 둔 거는 뭐냐면 이제 패를 이긴, 백이 이긴 다음에, 예, 요 흑돌을 확실하게 잡아두겠다 이것입니다. 자, 신진서 구단이 그러니까 이제 우상변, 아니 좌상귀, 예, 좌상귀 이제 백대마에 이제 팻감을 쓰는데, 뭐 저기까지 받아주다가는 팻감이 한 50만 개 나오죠. 50만 개 나오니까 더 이상 받을 수가 없습니다. 뭐 이으면 틀어봤고요. 계속해서 팻감이 나오니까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배째라 이렇게 했는데 신진서 구단이 <laughs> 진짜 끊어버립니다. 야, 이거는 원래 이제 이런 데서 탁 끊으라고 하면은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아, 이거 제가 무슨 뭐 있나? 하면서 이제 이런 데를 안 끊게 딱 되는데, 이제 그러니까 커제가 그거 믿고 배짱 부린 거죠. 야, 설마 네가 여기 끊겠냐? 근데 신진서 구단이 진짜 끊어버린 거야. 이렇게 되니까 이제 커제가, 예, 난리가 나죠. 자, 붙이니까 이제 젖혔고, 계속해서 젖히니까요. 뒤에서 끊어버립니다. 그럴 수밖에 없네. 맞고 이렇게 넘어가 버리니까 이 백돌들이 저 지금 위태위태 해졌죠. 그래서 이제 이으니까 또 있고, 자, 여기서 뭐 이거 이렇게 따내는 거는 대충 흑이 이거 두면은요, 요 백이 잡히죠. 예, 요건 이제 백이 잡힙니다. 자, 그러니까 단수 치고, 예, 꼼지락 거리는데 뭐라도 좀 해보겠다 그런데 신진서 구단이 아예 배팅해버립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걸 전체를 잡겠다 이거죠. 그러니까 요거 잡는 거 신경 쓰질 않고 얘네를 그냥 다 잡겠다. 예. 자, 그러니까 이제 커제가 나오는데 돌려치는 수가 있습니다. 예. 만약 이 수가 없다고 하면은 신진서 구단도 이렇게 두진 않죠. 왜? 요것도 있으니까. 근데 이제 돌려치면은 이 백이 못 살아요. 자, 그래서 따내니까 이었는데 요거 두면은 뭐 이렇게 잡히니까, 따내니까 흑이 단수를 쳤고요. 그러니까 또 따내가지고 요 백돌들이, 자, 그러니까 이제 계속해서 이제 백이 붙이고 나오는데 흑이 다 뚫어버립니다. 결국 이렇게 돼가지고는 뭐 더 이상 커제가 바둑을 둘 수가 없게 되는데, 이런 거 살려면 이제 여기를 둬야 되는데 들여다보고요. 이럴 때 이렇게 찝어버리면은 이 백돌들이, 이 상변 백돌들이 싹 잡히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